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유튜버 마켓빌더 김승철입니다. 저는 오직 핸드폰만을 사용해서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요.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키네마스터 실행. 16대 9 선택. 왼쪽 플러스 큰 원을 선택해주세요. 오른쪽 원 위쪽 미디어를 선택합니다. 핸드폰에 저장한 동영상을 찾아주세요. 동영상 순서를 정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3개의 영상을 넣었습니다. 오른쪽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이동합니다. 공을 칠 때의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촬영을 할 때 슬로우 비디오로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느린 영상들은 다 잘라버릴 거예요. 영상을 선택하고 노란 박스가 생성되면 오른쪽 가위를 선택하시고 근데 가운데 빨간 기준점이 너무 왼쪽에 있으면 메뉴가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움직여주세요. 자를 포인트를 찾아서 계속 서치해주세요. 영상 오른편 잘라내려고 탐색 중에 있습니다. 커트 포인트를 찾았으면 가위를 선택하시고 잘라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해서 영상을 편집해주세요. 저는 저를 포함해서 3명의 골프샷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이제 음악 작업입니다. 오디오를 선택하시고 음악을 받아주세요. 무료 음악을 다운합니다. 저는 비트 있는 Sweet Lie라는 음악을 다운했습니다. 영상과 매칭시키려고 비트 있는 음악을 다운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방금 촥 하는 사운드에 공 날아가는 걸 맞춰볼 거예요.
지금은 안 맞습니다. 영상 길이를 잘라 해당 초에 맞춰 보세요. 이제 맞아요. 아, 어렵습니다. 이제 자막을 넣어요. 레이어에서 텍스트를 선택합니다. 사실 영상 편집보다는 텍스트에서 좀 재미있거나 위트 있는 요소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어제 배운 거 가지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아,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글씨체를 선택하시고 전 테두리가 좀 있는 것을 좋아해서 A를 선택하세요. 보기에 이쁜 것 중에서 전 두 번째를 선택했습니다. 조금 두꺼워졌죠? 오른쪽에서 흰색 원을 선택해서 윤곽선을 두껍게 하고자 합니다. 두께도 조절해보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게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적절한 크기와 장소에 배치해주세요. 같은 작업을 반복해주세요. 또 반복해서 완성도를 계속 높여주세요. 그러다가 완성합니다. 1080p에 30에 12로 맞춰줍니다. 이제 Export. 끝! 만든 영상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